네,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변화, 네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너의 일하, 일하는 습관에서 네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화는요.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is switch to 변화하는 겁니다. 스위치가 변하는 거예요. 스위치 하면 변화되죠. Switch to creative work first. 창의적인 일을 먼저 하고요. Reactive work를 나중에 하는 겁니다. 어, first, second 이렇게 나오죠. 요걸 먼저 하는. 창의적인 일을 혹은 창조하는 일을 먼저 하고요. 방, 반응하는 일, reactive를 나중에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렇게 이 사람이 말했어요. 뭐 처음에 첫 문장에 누가 봐도 되게 주장하는 말 같죠, 그죠? 주제문을 탁 던진 것 같죠, 그죠? <laughs> 네, 일할 때 creative work를 먼저 하고 reactive work를 나중에 해라. 자, 이것의 의미는 뭐냐? 어, 또 한번 설명을 해준다고 하는 거죠. This means that 이렇게, 그죠? Blocking off, 꺼버리라는 거예요. Large chunk of time. 음, 큰 덩어리의 시간을 every day 라, 요거를 요거를 딱 blocking 블럭으로 딱 만들어서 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딱 마련해 놓는 거죠. Creative work on your own property priorities, 너의 우선순위에 맞는 우선순위에 딱 어, 제일 창, 창조적인 작업, 그 창조적인 작업을 위해 시간을 딱 막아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련해 두란 얘기입니다. 이건 blocking off는 마련 요, 요 시간을 위해 시간을 이렇게 떼어 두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with the phone and the email off. 그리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시, 폰이나 이메일은 다 꺼버리고, 그죠? 큰, 큰 시간을 탁 뚝 떼서 뚝 떼서 creative work에 남겨두라 이런 얘기죠. I used to be a frustrated writer. 이게 자기 자기 얘기를 갑자기 하네요. 자기는 이제 좌절하는, 실망 많이 하는 작가였다. 글을 쓰는 이제 뭐 작업을 하는 사람인가 본데 어, 자기는 별로 좋은 작가가 아니었다는 거죠. 옛날에는 used to be는 과거에 그랬다는 뜻인 거 아시죠? Used to do something, used 옛날에 뭐뭐였었다. 지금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Making this switch, 이 근데 이런 스위치를 한 거, 이 스위치라는 거 어디 나와 있어요? 바로 여기 있죠. 여기 있는 거. 어, creative work를 먼저 하고 reactive work를 나중에 하는 거. 하루에 시간을 큰 시간을 뚝 떼서 creative work에 먼저 우선적으로 하는 거. 이런 것들은 turn me into a productive writer. Frustrated writer에서 productive writer로 변모하게 했네요. 그죠? 이렇게 바꿨더니. 자, 그러나 there wasn't a single day, 하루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When 하루도 이런 날은 하루도 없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랬다는 얘기죠, 뒤에가. I sat down to write an article, blog post, or book chapter without 이거 없이 한 날은 없었다. 내가 블로그 article을 쓰고 뭐 이런 book chapter를 쓰고 이거를 이거 없이 한 날은 없었다는 거니까 이건 했다는 얘기입니다. A string of people waiting for me to get back to them.
아, 그렇죠. 한 줄의 사람들이 쭉 이, 이 사람들이 줄 선 사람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나한테 대답을 기다리는 get back to them. 나한테 돌아와. <laughs> 나한테 돌아와줘 라고 하면서 줄 서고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이런 거 해석할 때 너무 이거를 뒤에서부터 이렇게 붙여서 해석하면 이거 뭔 말인지 이해하기가 더 어려워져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거. 그러나 there wasn't a single day when, 자, 이런 날 하루도 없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이런 날은 하루도 없었다라는 얘기는 늘상 이랬다는 뜻이죠. 그렇게 정리를 해놓고 늘상 이렇게 하면 돼요. 늘 나는 앉아서 글을 쓰려고 하면 without 이런 거 없었던 날이 없었다. 늘 이런 게 있었다. 그러니까 가장 핵심, 가장 가장 말하고 싶은 거는 without 다음에 나오는 요거예요. 요게 늘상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위에 있는 어, 시간을 뚝 떼서 creative 작업에만 몰두하려고 해도 뒤에 without 이거는 늘 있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면서 나한테 돌아와, 나한테 돌아와, 내한테 어, reactive 좀 해줘. 이렇게 말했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가 좀 뭐, 뭔가 모르겠어. 그러면 앞에 있는 말 중에 없을까 한번 찾아보세요. 아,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한테 반응을 요구하는 사람들이구나. It wasn't easy. 그건 쉬운 일 아니었고요. And it still isn't. 여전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Particularly when, 특히 이럴 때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I get phone message beginning. 이런 말로 시작하는 메시지를 받으면요. I sent you an email two hours ago. 내가 두 시간 전에 너한테 이메일 보냈는데 하면서 폰 텍스트 메시지가 오는 거예요. 카톡이 오는 거예요. 나 저, 나 두 시간 전에 보냈는데 이메일 확인했지? 막 이렇게. 그거 막 이러면서 한번 이게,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채근하는 거죠. 음? 뭐 빨리 답장 좀 해줘. 그렇게 하면서, 그죠? 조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이게 약간 압박성의 <laughs> 그런 이제 메시지를 받으면 참, 참 이거 참 참기 힘들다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다, 지금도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한 건 뭐냐면요. 그런 거 다 버리고 뚝 시간을 뚝 떼어서 blocking off 딱 끊어버리고 creative work에만 열심히 하는 거가 쉽지 않아진다는 거죠. 요런 말을 보, 보면. 자, by definition, 그래서 정의에 따르면, 정의하자면 이런 방식은, this approach, 이런 방식은 goes against, 여기에 반하여 갑니다. 이거에 반하는 겁니다. 이런 방식은 여기에 반하는 겁니다. The grain of others' expectation. The grain of the others라는 표현은 이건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grain이 우리 곡물이죠. 곡물. 낟알. 그러니까 뭐 쌀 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어? 쌀포대에 담겨 있는 쌀알처럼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grain of 이렇게 뭐라고 나오면 그렇게 그렇게 엄청 많은 그런 거예요. The grain of others, 많은 다른 사람들의 Expectation, 기대를. 다른 사람들의 많은 기대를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어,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기대에 어긋나는 행동이에요. Goes against, 그죠? 어긋나는 행동이에요. And the pressures they put on you. 그리고 그들이 당신에게 주는 압박감을 어긋나게 하는 거예요. 그거에 반하는 거예요. 이런 방식은. 그럼 이런 방식이 뭡니까? 위에서 말한 요거죠. 여기 여기서 설명한 거 요거. 요거를 먼저 하고 요걸 나중에 하는 거. 그죠? 빨리 반응해, 빨리 반응해 이렇게 하는데 creative 작업을 먼저 하려고 하니까, 그죠? It takes willpower. 이러려면 의지력이 필요해요. Switch off the world. 세상의 스위치를 꺼버리려면. 세상의 스위치를 끈다는 게 뭐예요? 연락 안 하고 좀 이메일 안 받고 카톡 답장 안 하고 좀 내 일에만 한번 몰두해 보는 거, 그죠? Even for an hour, 한 시간만 해도 어려워요. 불편한 마음이 들고요. 때로는 사람들이 화도 내요. <laughs> People get upset. 그죠? 자, 하지만 it's better to disappoint a few people over small things. 어, 그래서 작은 것에 대한 어, 몇몇 사람, 사람 몇 명만 실망시키는 편이 나, 나아요. 이러는 것보단요. To abandon your dreams for an empty inbox. 어, 당신의 꿈을 포기하는 것보단요. 요런 빈 inbox를 위해서. 여러분, inbox, inbox를 모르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아, 이게 대보면 inbox가 뭐예요? <laughs> 이게 뭐예요? 그러는데 아, 그, 저, 저기서 또 세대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Inbox가 뭐냐면요. 받은 편지함입니다. 받은 편지함. 아하, 이런 마음이 들죠. 뭔- 뭔지 알겠죠? 이메일에 여러분 들어가면 거기 받은 편지함이 있죠. 한글로 써 있는 거. 한글로는 그렇게 써 있습니다. 받은 편지함. 그게 inbox예요. 여러분이 이제 영어로 구글 이메일, 지메일 같은 거를 써보시면 어, inbox를 보신 적이 있으신 학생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그, 이메일을 아예 안 쓰죠. <laughs> 그죠? 이메일을 아예 거의 제가 봐- 제가 보기에는 안 쓰시는 것 같고, 어, 그죠? 거의 그냥 메신저로 톡이나 뭐, 어, 뭐 좀 세련된 분들은 스냅챗도 쓰시고, 그죠? 뭐 여러 가지, 어, 어 저기 메신저들이 그 인스턴트 메신저들이, 즉 인스턴트 메신저라고 이름이 그거잖아요. 즉각 답이 오는 메신저, 그죠? <laughs> 즉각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는 거기에 익숙해지셔가지고 어, 인, 이거 이메일 보내놓고 기다리고 이메일이 뭐 이메일 자체를 아예 안 쓸 텐데. 그렇죠. 이거 약간 시대착오적인 문제 아닙니까? 이거 지문이, 그죠? 음, 이메일을 잘 안 쓰실 텐데 서양 문화권에서는 아직도 이메일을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그게 약간 공식 문서가 주고받아, 공식 문서를 주고받거나 이런 일을 해야 될 때는 꼭 이메일을 보내는 게 일종의 약간 문화예요. 그러니까 우리랑은 좀 그게 그런 면이 조금은 다르죠. 그래서 이메일을 주로 많이 쓰고요. 우리는 이메일을 쓰긴 쓰지만 뭐 그게 이메일이 미처 자리 잡기도 전에 카톡이 확 들어오면서, <laughs> 그죠? 어, 카톡이, 카톡이 그걸로 충분히 대신할 수가 있죠, 우리는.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뭐 그렇죠. 근데 그래서 받은 편지함이란 말도 여러분 익숙하지가 않을 텐데 그거의 영어 표현인 inbox를 생각하면 어, 익숙하지가 않으시겠죠, 그죠? 어, 근데 이게 그거예요. 그래서 empty inbox를 위해서 너의 꿈을 포기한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럼 empty inbox, 어, 그러니까 받은 편지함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받은 편지함에 이렇게 뭐 받은 편지함에 이렇게 삼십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갑자기 이거 누르고 싶어지죠, 그죠? 서른두 개 뭐 안 읽은 메시지가 있다고, 그죠? 여러분 톡방에 막 백이십삼 막, 막, 막 이제 반 친구들 모여 있는 톡방에 이렇게 막 써 있어 봐요. 그러면 아, 씨, 나 이거 어떡하지? 막 그 사람 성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없애고 싶은 마음이 좀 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싹 없애서 다 제로로 만드는 그런 그런 그게 empty inbox가 그겁니다. 그래서 받은 편지함에 확인하지 않은 이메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empty inbox를 위해서라는 의미는, 그죠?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날 기다리고 있는 저 사람들의 어, 작은 그런 요청들이나 그런 그런 어떤 메시지들에 일일이 답을 다 해주기 위해서 어, 꿈을 포기한다. 이렇게 말을 해야겠죠. 그죠? 그런 말이 나온 게 정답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otherwise 아니면 you sacrificing, 당신은 희생하고 있는 겁니다. Your potential, 너의 잠재력을 for the illusion of professionalism. 어, 어, 프로페셔널함의 환상에 젖어서 당신의 잠재력을 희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 답에 어, 이, 어, 그 이메일 받은 편지함에 있는 모든 이메일에 즉각 즉각 답해주는 거를 일종의 professionalism으로 보는 그런 잘못된 착각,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다. 요거죠. 그러면 여기 for the illusion of professionalism도 어, for an empty inbox랑 같은 얘기가 되네요. 그죠? 같은 얘기가 돼요. Abandon your dream이 sacrifice your potential이랑 또 같은 얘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요 얘기도 요 얘기고 요 얘기도 요 얘기인데 그게 뭐냐? 일일이 답해 주는 거예요. Reactive work 하는 거예요. 그죠? 어, 나를 기다리고 있는 저 사람들의 일일이 답해 주는 거예요. 그죠? 어, 이 사람들의 기대에 답해주고 이 사람들의 압박에 답해 주는 거예요. 그죠? 어, 즉각 즉각 답해 주는 거. 그거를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어, 뭘까요? 이 번이죠. 네. Attempting to satisfy other people's demand. 다른 사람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한 시도인데요. 아까 우리 만족시킨다는 거 어디 나왔더라고요? 어, 어디 나왔죠? 어, 다른 사람의 기대에 어, 반하는 일이라고 이거 반대로 나왔죠? 요건 this approach가 주어가 다른 거니까요. 그죠? 뭐 요 표현을 꺾어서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얘네들이 paraphrasing 되어 있는 거 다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답을 찾으면 되는 문제였고요. 음, 요거는 뭐 해설보다는 지금 약간 잡, 잡소리를 좀 많이 섞어서 얘기를 했네요. 요거 괜히 어, 이메일 얘기하다가 괜히 좀 많이 시간을 잡아먹은 것 같은데요. 좀 즐겁게 즐거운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